전립선암 환자의 남성 호르몬 수치를 낮추기 위해 에스트라디올 경피 패치를 이용하는 것이 LHRH 약물을 이용한 전통적인 안드로겐 차단 요법만큼 효과적이면서 부작용이 적다는 임상시험 결과가 나왔다. 전립선 암세포는 보통 성장하기 위해 테스토스테론과 같은 남성 안드로겐 호르몬이 필요하다. ADT는 안드로겐이 암세포에 존재하는 수용체 단백질로 가는 경로를 차단하는 약물과 황체 형성 호르몬 방출 호르몬 약물을 주사 또는 이식해 고환에서 생성되는 테스토스테론을 줄이는 치료이다. ADT 부작용으로는 홍조, 피로, 기억력 문제, 그리고 골밀도 저하 등이 있다. 이러한 가운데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린 2025년 ASCO 비뇨생식기암 심포지엄에서 전립선암 환자 79명을 대상으로 진행된 임상시험 결과가 발표됐다. 모든 환자는 안드로겐 수용체 경로를 억제하는 약물을 처방받았고, 이에 더해 무작위로 배정되어 LHRH 약물을 처방받거나 여성 호르몬 스테로이드인 에스트라디올 경피 패치를 제공받았다. 에스트라디올 경피 패치는 현재 폐경 호르몬 치료로 사용되고 있는데, 에스트로겐 결핍 없이 테스토스테론을 억제하여 골밀도를 높이고 경구 에스트로겐과 연관된 혈전 위험을 줄이므로 ADT에 대한 치료로 주목받고 있다. 혈중 전립선 특이 항원 수치를 측정한 결과 LHRH 약물 치료군과 에스트라디올 경피 패치 치료군 모두 좋은 치료 반응을 보인 환자 비율은 약 61%로 비슷했다. 한편 경피 패치를 사용한 환자들은 부작용으로 홍조 또는 고혈압이 발생한 비율이 각각 5%로 LHRH 약물 치료군의 홍조 발생 비율과 고혈압 발생 비율보다 낮았다. 그러나 경피 패치 치료군에서 유방 조직 비대가 더 흔하게 발생했다. 연구팀은 에스트라디올 경피 패치가 전통적인 LHRH 약물 치료만큼 전립선암 환자의 무전이 생존 기간을 늘리는 데 효과적이라고 주장했다. 그들은 이번 연구에 앞선 두 차례의 임상시험에서도 에스트라디올 패치가 LHRH 약물 치료와 동일한 정도로 안드로겐을 억제하면서 각종 신진대사 지표, 삶의 질, 골밀도 측면에서 더 우수한 효능을 보였고, 국소 진행성 질환을 지닌 남성을 대상으로도 무전이 생존 효과가 뒤처지지 않았다고 설명했다.